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겨보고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 노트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데 업데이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 서버 이전이 5차가 진행이 된다. 그 다음에 이벤트로 검은 실험실 던전 리뉴얼 됩니다. 좀 좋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떤지는 제가 내일 가서 1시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개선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길드 보스 공략 난이도 요거 문제가 좀 있었죠. 좀 어렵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보상, 원래는 길드 보스를 다 싹 다 잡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한 마리 잡을 때 뭐 찬란한 생명의 핵 몇 개씩 나오는 걸 다 모아가지고 팔아서 길드원들에게 배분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다 잡던 거를 딱 3마리만 잡게 만들어가지고 보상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이아가 굉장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참여율도 저조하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1인 길드도 폭파가 됐고, 그래서 길드 보스라는 그 컨텐츠가 사실 좀 사라져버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개선을 한다고 하니까 요거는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저희 길드 돌기 때문에 그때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는 뭐 월드 던전 이제 보스 출연의 빈도가 총 3번, 일주일에 3번을 소환할 수가 있는데 한 번도 어렵다 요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좀 퍼센트가 잘 채워져서 월드 보스가 나와야지 월드끼리 또 싸우고 하는 거니까 좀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초기화되는 거랑 또 추가되는 거랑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일단 업데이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게임으로 돌아와가지고 제가 지금 12,000 다이아까지 모았습니다. 그 이전에도 원래 안 쓰고 모았으면 한 2, 3만 다이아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아티팩트도 이거 두 개 3만 다이아 쓴 거 말고 요거 한 개 또 뽑는다고 다이아를 좀 썼죠. 그 다음에 뭐 탈 것도 신규로 나온 이거 인내, 페르벤 요것도 풀 강한다고 또 거래소에서 막 찬란 생명하고 사가지고 했죠. 그 다음에 호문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성물도 좀 올리고 아이템 기록도 좀 했습니다. 623까지. 요런 것 때문에 다이아를 조금 썼다. 아, 거기에다 이것도 샀군요. 요거 정교한 수정구 기본공에다가 일반 몬스터 피해 감소 두 개 붙어있는 거, 이거 좋은 거거든요, 두 개. 그래서 요거 붙어있는 것도 사고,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세루스 각반도 샀습니다. 원래 방어 붙어 있었던 건데 방어를 팔고 바피감 있는 거를 1500 다이아인가 1800 다이아인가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밑에 것도 맞춰놓고 요렇게 세팅을 해서 이제는 진짜로 다이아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진짜 모아가지고 또 한 10만 다이아 모으기? 그거를 해서 뭐 나중에 뭐 전설 무기를 사는 것도 좋지만 그거랑 다른 거랑 싹 다 비교해가지고 어디에 다이아를 써야지 효율적으로 데미지가 올라가는지 그거를 한번 정해보고, 악세 풀 20강을 만들어 버리던지 아니면 전설 무기를 사던지 아니면 뭐 악세, 전설 악세를 사는 건 좀 그렇고, 그렇죠? 영웅 악세 20강을 맞춰서 여기에 있는 방어 관통 4개 사가지고 하는 거. 10만 다이아 있으면 그냥 사거든요, 이거. 왜냐면 지금 20강짜리가 만 다이아 중반밖에 안 합니다. 15,000? 그 정도면 삽니다. 모든 부위가 지금. 그래서 굉장히 싸기 때문에 10만 다이아 정도 모아놓으면 전설 무기도 노려볼 수가 있고, 20강 만들어서 공격력 방어 관통 50씩 챙기는 요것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계획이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도모가 왜 또 여기서 사냥을 하냐, 원래는 붉은 억새에서 7마리 젠데는 거기서 사냥하는 게 아니냐, 요렇게 말씀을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전에 영상 올리고 거기 자리가 너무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제가 밀렸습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서 하는 거지, 사실 자리가 있으면 거기서 할 것이고, 만약에 나중에 뭐 저녁에 잘 때도 자리가 없다면 드라카스 화산에다가 던져놓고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뭐 그렇게까지 자리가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나중에 한번 더 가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 일단 여기는 왜 있냐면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라미아 투사가 요렇게 검은 오르 활이랑 검은 오르 판급 방어구 세트를 줍니다. 이 판급이 서버 전체적으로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개당 한 30에서 50다이아 정도 하기 때문에 파템이, 다른 데서 파템 3개, 4개 먹어가지고 10다이아에 팔리는 거 있으면 팔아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요거는 한 개만 먹어도 파템 3, 4개 먹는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30에서 50다이아 정도면 사실 파템 한 개가 영웅템, 영웅 방어구 한 개 먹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당 파템을 한 2개 정도만 여기서 먹어도, 판급을 2개만 먹어도 한 시간에 영웅 방어구 한두 개 먹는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돌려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먹어가지고 팔면 그것도 은근히 쏠쏠하게 또 다이아가 벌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볼 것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소식 뭐냐 하면 거래소에 아이템 올리는 거를 이제 조금 바꿨습니다. 본 서버에는 세율이 8%라서 좀 비싼 거라도 올렸는데, 본 서버에서 파템 그 이하 것들을 올려서 30개를 올려놓고, 월드에서는 영웅 전설템을 30개 올려가지고 또 팔고 있고, 그래서 총 60개의 템을 올려가지고 회전율을 높여가지고 이 인벤토리에 파템이 안 쌓이게 빠르게 빠르게 판매가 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템을 얻는 속도가 판매하는 속도보다 빨라가지고 지금 장비가 계속 쌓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월드의 세율이 20%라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팔아서 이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본 서버에는 파템을 포함한 그 밑에 장비들, 잡템들을 올려가지고 팔고, 월드에는 영웅 그 이상 것들을 올려가지고 팔고, 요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업데이트 소식이 없다.
두 번째는 다이아는 이제 쓸 곳이 없기 때문에 제가 계속 모을 거다. 세 번째, 여기서 사냥하는 이유는 제가 밀려가지고 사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나마 판급 검은 오르가 나오기 때문에 사냥을 하고 있다. 네 번째는 거래소에서 이제 아이템 올릴 때 30개 30개에서 쭉 60개를 올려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팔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20강인가요? 보세요. 이거 20강짜리 영웅 목걸이가 9,000 다이아에 판다고 하죠. 물론 반감 반감은 없지만 그래도 20강이기 때문에 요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는 겁니다. 파는 사람이 이렇게 판다는 거면 사실 살 때는 조금 더 싸게 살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다이아를 조금 모으면 지금 무과금을 할 수 없었던 영웅 악세 20강을 맞출 수가 있겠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